안녕하세요. 제 얼굴 안 보이시죠? <laughs> 너무 어둡나? 저는 지금 마트를 가려고 합니다. 마트인데 제가 어느 마트로 갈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근데 지금 빛이 없고 어두워서 제 얼굴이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쓰레기를 버리고 저랑 함께 마트로 장 보러 같이 가시죠. 그럼 전 쓰레기를 빨리 버리고 차로 가서 장을 보러 가겠습니다. 진짜 날씨 다 풀린 것 같아요. 삼십구 도밖에 안 하거든요. 저는 마트에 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온 곳은 공군 커미서리에 왔습니다. 커미서리랑 피엑스는 살짝 다르거든요. 저는 지금 가서 마트에 장을 보겠습니다. 예! 사실 제가 살 게 없거든요. 그냥 빵이랑 치즈, 샐러드 거리만 사러 온 거라 빨리 장을 보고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. 제가 한국에서 장을 본 적은 없어서 가격 비교는 못하겠지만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것 같으세요? 음, 제가 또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총 십사 점 십육 불? 십육 불. 그리고 여기는 각종 냉동식품? 뭐 피자도 있고. 음, 지금 저도 공군 쪽은 처음 와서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헤매고 있는데 빨리 문 닫기 전에 어디에 뭐가 있는지 전혀 모르겠네. 일단 샐러드 거리부터 빨리 살게요. 샐러드부터. 그리고 저는 키친타월을 사야 돼요. 종류가 많아서 음, 키친타월이 어디 있을까? 안 터져. 잠깐 문자했고 저는 그럼 빠르게 다시 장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각종 무슨 비타민 같은 것도 팔고 그러네요. 제가 먹는 거는 정확히 모르겠어요. 집에서 보내준 거라. <laughs> 가격 비교는 보시는 분들께서 해주세요. 한국은 얼마고 미국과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. 그리고 여기는 샤워 제품? 사실 커미서리가 다 거기서 거기라 비교는 할 게 없지만 공군 커미서리는 이렇게 생겼다. 허, 아, 맞다. 치약 콜게이트 약 오 불. 이거는 이 불 오십. 뭐가 좋지?
그럼 전 민트를 사겠습니다. 삼 불 오십짜리. 아, 아파. 그리고 각종 약품, 애드빌, 타이레놀. 가격은 뭐 팔십 알 들은 거는 칠 삼십, 사십 알 들은 건 육 삼십. 타이레놀도 가격이 이렇네요. 근데 저는 약을 잘 안 먹어요. 크게 아플 일도 없긴 하지만. 그럼 전 다시 제가 살 걸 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되게 맛있어요. 한국에 코스트코 같은 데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 특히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여기는 또 다른 공간이네요. 육군보다 좀 더 큰 것 같은데? 여기는 약간 대용량? 사람들 많은 곳. 이거 우리 조카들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여기는 살 거 없겠다. 여기 이 공간은 나가겠습니다. 여기는 대용량만 파는 것 같아요. 저기 있겠다. 계란은 내가 항상 사는 거. 항상 사는 게 아닌데 이거 한 이 불 하네요. 그럼 저는 저의 샐러드를 사러 가보겠습니다. 샐러드 거리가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다. 제가 먹는 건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. 근데 제일 긴 거 유통기한이 차이 안 나지만 이 두 개를 사겠습니다. 이십삼 일까지. 얼마야? 한 개당 약 사 불. 이 정도면 제가 사고 싶은 건 다 산 거거든요. 샐러드 거리, 계란, 키친타올, 그리고 오렌지 주스, 그리고 케찹 사야지. 케찹은 오리지널 가 삼 불 하네요. 하인즈. 그리고 에이아이 소스 드셔보신 분 계세요? 다들 이거 좋아하시더라고요. 저는 스테이크 자체를 안 먹어서 고기를 안 좋아하니까 그래서 손에 꼽을 정도로 먹어봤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용량별로 가격도 다 다른데 이거는 삼 불 삼십, 이거는 이 불 오십, 이거는 삼 불 삼십. 그리고 이건 약간, 아, 이것도 스파이스네? 이건 bold spice가 뭐 이렇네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제가 뭐 다 많이 보여, 어! 피클도 사야지. 내가 좋아하는 피클이 없다. 제가 좋아하는 올리브 오일도 없고 소스는 충분히 다 있고, 아, 계속 부딪혀.
뭐 많이 보여드린 건 없지만 그래도 커미서리 육군에 이어 이 탄으로 만드니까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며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콜슬로우 사야지, 콜슬로우. 이야, 이거는 일 불 칠십. 제가 좋아하는 거. 두 개 사면 되겠다. 뭐랑 먹어도 항상 맛있다는? 어, 이것도 맛있는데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그냥 이거 먹으면 미국 그냥 바베큐 맛? 그런 겁니다. 육 불. 제가 찾던 올리브가 여기 있네요. 근데 너무 많은데 양이? <laughs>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 중에 하나가 이름 또 까먹었어. 아, 맨날 까먹어. 피스타치오 말고 치아바타거든요. 치아바타 사야 돼. 치아바타. 그것만 사면 장 끝. 여기 스팸도 종류 많죠. <laughs> 하나당 일 불 칠, 이 불 삼십 정도 하네요. 여기는 스파게티 면도 있고. 아, 계속 뭔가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가 문 닫으려면 이제 삼십 분밖에 안 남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마음이 좀 급해요. 지금 빵 코너에 왔는데 치아바타가 있을지 모르겠어요. 아, 치아바타 없다. 아, 이런. 다 팔린 건가 없는 건가는 모르겠고 안타깝다. 에이, 탄산도 아쉬우니까 하나 사주고. 저 지금 소세지 사는 거 깜빡해서 소세지 사러 가고 있어요. 소세지랑 두부. 두부도 팔더라고요. 사람 사는 거 보니까. 아, 일단 소세지부터 빨리 사야지. 김치볶음밥에 넣어서 먹을 거거든요. 아, 여기 있다. 프리미엄 포크. 얼마야? 일 불 십사. 두부 찾았습니다. 아, 소프트로 하나 살게요. 이건 된장찌개 만들어 먹을 거기 때문에. 김치도 파네. 당연히 맛 없겠지만. 단무지도 판다. 와우. 저는 지금 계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셀프 계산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Than fifteen items.
Number
Way back there, twenty-three.
twenty-three? 저는 줄 서 있는데 갑자기 딴 데 가서 계산하라 그래요.
저는 장을 다 보고 나왔는데 차들이 거의 없네요. 제가 마트를 볼까 말까 하다가 고민하지 말고 가자 그래서 밤에 온 거거든요. 이제 한 이십 분 있으면 문을 닫으니까 다들 퇴근한 것 같아요. 장 보는 사람도 많이 없고 지금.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미 공군 커미서리에서 장보기 이 탄을 해치웠습니다. 보시는 분들께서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들어갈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다음에는 미 해병대, 미 해군 삼 탄, 사 탄을 기대해주세요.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어, 비 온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